국회 민주시민교육 국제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와 한병도 의원실, 베를린 자유대 한국학연구소가 함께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만나게 될 독일의 균형 잡힌 민주시민교육 사례를 통해서 한국형 민주시민교육도 한 걸음 진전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한병도입니다. 반갑습니다. 독일의 민주시민교육에 대해 직접 들을 수 있는 이 자리를 마련할 수 있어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Überparteilichkeit nicht gleichzeitig Werteneutralität ist. Das heißt, überparteilich ja, aber festhalten an den Werten unserer Grundordnung und Toleranz ja, aber orientieren an der Menschenwürde. Das ist mir jetzt eigentlich das Wichtigste und auch immer wieder aktuell.
Wie kann in Zeiten politischer Polarisierung und Konkurrenz deren Indoktrinierung Instrumentalisierung verhindert? Diese heute Meinung zu bilden, ihre Interessen zu erkennen. Analog zum Beutelsbach strebt auch die Bundeszentrale keine an. Unser Ziel ist mehr politische Ausgewogenheit. Zu Zeiten des früheren die Menschenwürde, Meinungsfreiheit und eine freiheitlich-demokratische Grundordnung müssen zwar erklärt und begründet, der Diskurs also offen gestaltet, trotzdem sind sie auch nach den heutigen unverhandelt. Ja, demokratische Bildung basiert geradezu auf diesen Ähnlichkeitswerten. Eine Kontroversität, wenn der unhinterfragte Norm selbst im Falle der besten Norm zu und sich schließlich selbst Demokratien markieren unterschiedliche Sichtweisen, damit auch Diskussionen. Das bedeutet nicht, dass jede Kontroverse allerdings müssen sich diese Positionen auch begründen. Wenn im Unterricht zum Beispiel eine Schülerin eine Ungleichheit mit ohne Zuwanderungsgeschichte, Liegt es in der Verantwortlichkeit der Lehrkraft geäußerte nicht eine beliebige Meinung zur demokratischen Meinung stehen zu lassen. Der rechtsstaatliche gesellschaftlicher Zusammenhalt bedeutet also keineswegs Konfliktlosigkeit. Vielmehr sollte man echte Stabilität darin sehen, dass Konflikte auf produktive und zivile Art und Weise, Zitat Ende. Es gehe nicht darum, Antagonismen zu überwinden, sondern darum, sie zu akzeptieren und zu zähmen, ohne die zugrunde liegenden Gegensätze. Vielmehr liege das Ziel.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리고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정치적 중립성에서 중립성이라는 표현보다는 Ausgewogenheit, 즉 정치적 균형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낫겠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얘기는 토론자들께서도 많이 제기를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발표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민주시민 교육이 그 정쟁의 차원을 넘어서 있다는 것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시민 교육의 추진을 미룰 경우에 사회적으로 어떤 결과를 감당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교육의 중립성 또는 균형이라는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민주시민 교육을 추진을 해야 되는데 그 가능한 방안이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 또 우리 현실은 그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첫째, 무엇보다도 법률 제정이 우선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 법률 제정은 그 자체로 우리 사회 속에서 민주시민교육에 대한 인식을 좀 제고하고 시민 역량을 성장시킬 수 있는 출발점이 된다고 봅니다.
민주시민 교육을 위해서는 단순히 기계적인 중립성, 그러니까 정치적인 중립성이라고 하지만 기계적인 중립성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보다는 오히려 다양한 정치적 입장들을 이해하고 민주주의와 인권의 존엄성이라는 이 기본 원칙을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그런 다양한 입장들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존재하는 다양한 입장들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기 위한 이 지적 개방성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해 주신 것 또한 아주 감사드립니다.
이러함 속에서 그 민주시민교육의 정치적 균형 또는 중립성의 합의를 만들어낸다 라는 게 과연 어떤 모습일까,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라는 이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제 법도 제정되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는 현장에서 민주시민교육이 상당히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지원할 수 있는 법이 안 정해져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민주시민교육 지원법이 빨리 좀 제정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국가가 시민교육에 개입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 지원만 이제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시민법이 빨리 제정이 되고 그런 속에서 독일과 같이 보이텔스 민주바우 어떤 합의처럼 저희들이 합의를 추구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보니까 독일에서는 52년에 시행령이 이제 시작이 돼서 76년인가에 이게 보이텔스 바우 협정이 된 거, 거기도 이제 20 몇 년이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한 문제는 아니지만 저희들이 법이 제정이 되고 노력한다면 저희도 뭐 빨리 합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노력을 해주실 것을 좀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laughs> 불가피하게 <laughs> 온라인으로 이제 국제 포럼을 했습니다. 포럼을 하면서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시험을 한 것 같아요. 서로 시간대가 다르고 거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한 100여 명 정도가 참여해가지고 토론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역사를 <laughs> 개척하는 것이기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토론에 참여해 주신 분, 특히 독일에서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으로 진행되었던 국회 민주시민교육 국제포럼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전체 화면을 보다 보니까 저희가 기념사진이라는 걸 보통 이렇게 찍게 되는데 지금 화면상으로 이 비디오를 끄신 분들한테 부탁이 있는데 한번 저희 민주시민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그 단체 사진을 이렇게 같이 찍을 수 있도록 비디오를 온으로 좀 전환시켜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손을 흔들어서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도록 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